3, 2, 1, 재미어트.
운동 영상은 유튜브 구독. 운동기구가 사고 싶으면 재미어트샵 검색. 여러분 안녕하세요, 힘콩입니다.
안녕하세요, 소영이에요.
마이크 대면 얘기.
네. 안녕하세요, 소영이에요.
자, 여러분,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 여자분들 이제 뭐야, 여자들은 이제 살을 뺄 때 어디 어디가 제일 막 그 좀 더럽고 혐오스럽지?
어디예요?
배. 그리고 막 더럽고 혐오스러운 건 아니지만 그 여러분들이 정말로 막 살을 빼고 싶은 데가 어디예요? 배랑 뭐 옆구리 이런 데잖아. 결국에는 근데 그건 있어. 여러분들이 한 부위만 뺄 수는 없다는 거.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으로 이제 하복부랑 이제 전체적인 뭐 군살을 제거해주는 운동 알려주는데 마운트 클라이머라는 동작을 할 거예요. 마운트 클라이머가 뭔지 알아?
네.
마운트 클라이머 말 그대로 산을 오르는 거잖아. 여러분들 오르면 돼요. 자, 먼저 소영은 어떻게 하냐면은, 자, 가운데 와서 이쪽 보고, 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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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자, 이쪽을 봐. 자, 앉아. 앉고 팔을 앞으로. 자, 좀 더 앞으로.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주고, 자, 다리를 접어서 무릎을 들어주는 거예요. 무릎 든 상태에서 한 발은 뒤로 쭉, 양발 뒤로 쭉 펴줘. 쭉 핀 상태에서 한 발씩 앞으로 접어주는 거예요. 자, 하나 접었죠? 자, 그리고 아니 이렇게 발 씻고 다녀야 돼. 자, 이렇게 하나 하면서 발이 바뀌는 거야. 자, 하나. 그렇지. 이렇게 바뀌는 거야. 둘. 자, 바뀌고 또. 자, 다리가 올라갈 때마다 호흡을 뱉어주는 거예요. 자, 다섯, 여섯 번만. 하나, 둘, 호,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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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계속해봐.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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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잠깐만. 어때?
<laughs> 힘들어요.
힘들지?
네.
지금 소영이 머리가 산발이 됐어요. 이 정도로 여러분들 좋은 운동이에요. 여러분들의 머리가 거지처럼 막 풀어헤쳐지고 그럴 거예요. 아이고 고생했네. 자, 얼굴도 빨개졌죠. 못생겨지는 운동이에요. 하지만 그만큼 효과가 쩌는 운동이에요, 여러분. 소영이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멋진 몸매 만들어서 혐오스러운 몸 벗어버리는 거야. 여러분들 이렇게 야외에 나가서 여러분들도 운동하면 남자분들이 막 쳐다보고 막 와, 쟤 진짜 사귀고 싶다. 너 남자친구 있어?
없어요.
그러니까 얘도 왜 없냐면 얘도 조금 아직은 좀 부족해. 여러분들이야 소영이가 남자친구는 생기는 그날까지 오늘도 재미어트 하세요.